이번에는 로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로프는 우리가 등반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등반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너가 있는데 그 파트너는 등반자하고 밑에서 줄을 잡아주는 확보자입니다. 그래서 두 사람이 결국에는 이 로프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로프 파트너, 우리 국내에 처음에 들어올 땐 자일이라는 말을 썼기 때문에 자일 파트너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래서 그 자일 파트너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. 추락을 했을 때 결국에는 확보자에 의해서 내가 추락을 그만큼 멈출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로프는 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이 추락을 했을 때 이 로프가 늘어나는 로프들이 있을 거고 또는 늘어나지 않는 그런 로프가 있습니다. 그래서 동적 로프 또는 정적 로프 그렇게 구분을 하는데, 이 늘어나는 그런 이 동적 로프 같은 경우는 주로 우리가 등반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또 외줄 로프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우리가 추락을 했을 때 보통 늘어나는 수축력이죠. 수축력이 보통 한 6에서 한 8%, 제조회사마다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추락을 했을 때 그 로프에서 어느 정도 충격을 흡수해 줍니다. 로프를 구분할 때도 항상 이 안쪽에 하얗게 보이는 속심이 있고요. 바깥을 감싸고 있는 이런 이 외피로, 속피와 외피로 이렇게 구분을 하게끔 돼 있고요. 주로 이제 외피 같은 경우가 보통 한 15%에서 한 30%의 강도를 가지고 있고, 제일 중요한 건 이 안에 속심이 한 70%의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구입을 할 때는 우리가 이제 멀티 피치 등반이라 그러죠. 인수봉 같은 이런 쪽을 가게 되면 한 60m, 길이가 60m인 로프를 구입을 해 주시면 되고, 이 두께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외줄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보통 8.9mm부터 나옵니다. 근데 이 많은 등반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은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한 10.5mm 이상을 사용을 해주는 게 좋고, 몸무게가 한 70kg 이하가 된다 그러면 한 10.0에서부터 한 10.3mm 정도 사이를 사용을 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거보다 좀 더 한 60kg 이하를 나간다 그러면은 한 9.8, 9.5 정도 사용을 해줘도 무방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처음에 얼만큼 이 로프에 숙달이 되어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점차적으로 이렇게 가는 걸 사용을 해주면 되고요. 이 로프를 구입을 할 때 보면은 항상 끝에 보면 이런 라벨이 붙어 있고, 이 라벨에 보면 1이 표시되어 있고 여기에 2가 표시되어 있는 것 또는 2분의 1이 표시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여기 1이 표시된 것 같은 경우는 외줄 로프로 사용을 해도 된다라는 그런 마크가 되겠고요. 그 밑에는 이제 안전 기준 검사를 마친 C라는 그런 마크가 여기는 붙어 있습니다. 유럽 안전 기준에 맞춘 게 C 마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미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미리가 9.8로 나오네요. 9.8mm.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구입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로프를 대부분 사용을 어느 정도까지 어느 기간 동안 해야 되느냐 그러면은 강한 충격을 한번 받고 그러면은 항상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안에 있는 섬유 자체가 이렇게 틀어집니다. 그래서 아주 강한 충격을 한번 먹었다 그러면 사실은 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자주 사용하는 것 같은 경우는 한 1년에 한 번 정도 갈아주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같은 경우는 한 2년, 그 다음에 4년 정도가 지났다 그러면 무조건 폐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로프를 항상 등반하기 전에는 밑에 바닥을 이렇게 까는 게 좋고요. 깔고 나서 항상 이 로프 자체를 그 줄이 꼬이지 않게 항상 이렇게 점검을 한 번씩 해야 됩니다. 점검을 마지막까지 다 하면서 손으로 이렇게 쭉 훑어보면요, 이 외피하고 내피가 따로 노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충격을 많이 먹는다든지 오래 쓰다 보면 이 외피하고 내피가 분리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럴 경우에는 될 수 있으면 로프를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? 내가 등반을 할 때, 등반자가 등반할 때 확보자가 로프가 꼬임 없이 잘 빠져나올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로프를 바르게 정리해 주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로프 사이에 이런 돌 같은 이물질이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 이물질이 끼어 있다가 결국에는 확보 기구하고 마찰력을 일으켜서 그 로프의 외피를 많이 손상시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등반 지역에 가면은 로프 깔개를 깔고 그 위에 로프를 한 번 더 이렇게 점검을 해서 꼬이지 않게끔 만들어준 다음에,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이게 까맣까맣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로프를 2등분으로 나눠 놓은 것이죠. 정 가운데가 됩니다. 이게 왜 표시가 되어 있느냐 그러면은 이게 주로 하강을 한다든지 그럴 때 빨리 중간 부분을 찾아서 이 가운데 걸면은 양쪽 이제 길이가 또 같아지겠죠. 그래서 이게 정중앙 부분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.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항상 매듭을 지어 놓는 게 좋습니다. 매듭은 뭐 본인만이 편리한 걸로 이렇게 찾기 쉽게, 이걸 그냥 이렇게 놔두면은 사실 끝을 찾기가 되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끝쪽 같은 경우는 한번 뭐 팔자 매듭이나 이렇게 해서 매듭을 딱 지어 놓으면은 우리가 다른 장비를 다 착용하고 곧바로 등반할 때 찾기가 되게 편하게, 이렇게 묶기 편하게 이렇게 해서 매듭을 지어 놓으면은 이제 로프는 이 점검이 다 된 겁니다.